일승의 핵심 경쟁력.
시작부터 좀 놀라운 게 선박용 분뇨 처리 장치 에스티피라고 하죠. 국내 시장 점유율이 구십일 퍼센트. 와, 구십일
거의 뭐 독점이죠. 세계적으로도 이십육 퍼센트나 되는데 이 힘의 원천은 사실 규제입니다. 아이엠오, 국제해사기구라던가 미국 해양경비대, 유에스씨지, 또 국내 법규까지 이게 점점 더 강화되고 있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기업들이 이 시장에 들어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거죠. 기술력은 기본이고 이 규제 장벽이 아주 튼튼한 거죠.
오히려 엄청난 경쟁 우위가 된 거네요. 이 강력한 STP 사업이 있는데도 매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다른 데서 나온다고요?
파이프 스풀 사업인데 이게 일승의 양면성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선박 건조에 꼭 필요한 배관 모듈인데 여기서 꾸준히 수주가 나오니까 안정적인 현금 흐름, 그러니까 캐시 카우 역할은 확실히 해줍니다. 좋은 측면도 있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조선업 경기를 너무 직접적으로 탄다는 거죠.
하긴 배를 안 만들면 파이프 스풀도 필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실적이 잠시 좀 주춤했었는데 올해 상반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확 살아났거든요. 이게 단순히 파이프 스풀만 좋아졌다기보다는 다른 사업 부문들, 예를 들어 환경장비나 LNG 관련 사업들이 같이 좀 힘을 내주기 시작했다. 이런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보니까 매출은 뭐 일 점 이 퍼센트 증가로 큰 변화는 없는데 영업이익이 와, 백십일 점 팔 퍼센트 급증했어요. 흑.
비용 관리를 잘한 것도 있겠고 고부가가치 사업 비중이 좀 늘어난 영향으로 보입니다. 재무 상태 자체도 상당히 괜찮아요. 부채 비율은 한 사십칠 퍼센트 정도로 낮은 편이고 유동 비율이라고 단기 지급 능력을 보는 건데 이건 오백사십사 퍼센트로 아주 높습니다. 단기적인 리스크에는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체력이라고 봐야죠.
그런데 valuation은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피이알이 팔십오 배에서 구십이 배, 피비알도 거의 사 배에서 오 배 가까이 되는데 이거 동종업계랑 비교하면 꽤 높은 수준 아닌가요?
시장이 이 회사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아주 아주 크게 보고 있다는 뜻이죠. 그 기대감이 가격에 많이 반영되어 있다고 봐야 합니다.
지배구조 얘기도 좀 해야겠네요. 최대 주주가 세진중공업이죠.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지분이 칠십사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는 주식, 유동주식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유동주식이 적으면 아무래도 적은 거래량으로도 주가가 크게 출렁일 수 있거든요. 변동성 리스크가 있다는 점은 인지하셔야 합니다.
물론 뭐 세진중공업과의 관계가 꼭 리스크만 있는 건 아니겠죠. 해상풍력 관련해서 해상 변전설비 오에스에스라고 하죠. 같이 컨소시엄도 하는 것 같던데요. 시너지도 기대할 수 있겠네요.
일승의 미래는 친환경 키워드에 맞춰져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LNG, 액화 천연가스입니다.
선박 연료가 점점 LNG로 바뀌면서 LNG를 기체로 바꿔서 엔진에 보내주는 장치, 알엔유라고 부르는 재기화 설비 수요가 늘고 있거든요. 이걸 일승이 만듭니다. 둘째는 해상풍력 시장 진출입니다. 여기서 세진중공업과의 시너지가 나올 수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더 미래를 보는 기술인데 씨씨유에스라고 탄소 포집 기술, 그리고 아이씨이알이라고 엔진 효율 개선 기술 개발입니다. 이건 현대중공업 파워시스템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LNG, 해상풍력, 탄소 포집, 정말 미래 먹거리들이네요. 아, 최근에 주가가 엄청 뜨거웠잖아요. 오십이 주 신고가도 가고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요.
알래스카 프로젝트가 워낙 규모가 크다 보니까 총 사업비 백오십팔조 원, 일승이 LNG 관련 기자재를 만드니까 수혜를 받지 않겠냐 이런 기대감이 확 붙었었죠.
실제로 수주 가능성이 높은 건가요?
그 부분은 조금 신중하게 봐야 합니다. 시장의 기대감이 반영된 건 맞는데 아직 일승이 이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한다는 어떤 공식적인 발표나 계약은 없어요. 그리고 프로젝트 자체도 뭐 참여국들 간의 협상이 좀 난항을 겪고 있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 아직 구체적인 수주보다는 기대감이 좀 앞서간 테마성 움직임으로 보는 게 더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해보죠.
첫째, 환경 규제라는 아주 강력한 바람을 등에 업고 에이치에스티피 같은 기존 사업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다. 둘째, 해운업의 큰 흐름인 탈탄소화에 맞춰서 LNG, 해상풍력, 탄소 포집 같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아주 적극적으로 찾고 있다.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이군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실적이 좋아진 것도 그런 전략이 켜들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볼 수도 있겠고요.
탄탄한 본업과 재무 건전성도 갖췄으니까요. 다만 유동주식 비율이 낮아서 주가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조선업 경기나 대형 프로젝트 진행 상황 같은 외부 변수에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점, 이 부분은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